고태산.
자, 고태산 씨 사주, 배우 고태산. 배우 고태산. 얼마 전에 배우 어떤 프로에 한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특종 세상에 보면 이분이 나와요.
특정 세상에.
얼마 안 됐어. 특종 세상. 예, 특종 세상이라고 보면 외모가 범죄자 같이 생겼어요. 외모 자체가. 예. 여기서 전과 240범이라고 하는 것은 극중의 전과가 240번이다. 그러면 자, 신월이니까, 이분이 신월이니까 8월 13일생입니다. 8월 13일. 양력 8월 13일. 완전 더울 때지요. 화가 몇 프로예요?
35.
화 인성이 35%다. 8월 8일부터 17일까지는. 그러면 화가 전체 몇 프로예요?
55,
화가 35, 45,
50,
55%.
55%지요. 55% 과다. 오늘 강의는 첫 번부터 끝번까지 모두 과다야. 예. 모두 과다. 예.
기다려, 기다려.
예. 시작부터 끝까지. 예. 이게 포인트예요. 이 사주에는 이게 포인트예요. 인성이 과다하다. 뭔 문제가 생길까? 인성이 과다한 사주가 아까 한번 나왔었어요. 아까 인성이 버글버글한 갑인일주 사주가 나왔지요. 뭐 정인 정인 여기에 이 갑인일주의 물바다. 인성이 과다하면 뭔 문제가 생길까? 첫 번째, 도식.
도시 문제.
자, 이분이 지금 노가다판에서 막노동을 하시는데 65세지요. 막노동을 하는데 도박으로 다 날렸다. 도박으로 전재산 탕진을 했어요. 그리고 장모님한테 돈을 빌렸어요. 예, 4억인가 얼마 빌렸는데 이걸 못 갚아가지고 완전히 지금 배우자하고도 이혼은 안 했는데 그 연락도 안 되고 전화도 안 받고, 예, 딸은 하나 있는데 지금 아주 안 좋은 상황인데 이 사주에서 배울 게 도식이에요. 자, 인성이 과다하면 어떨 때 어떤 글자가 올 때 도식을 당할까? 이 사주가 어느 글자가?
금이 올 때.
금이 올 때지요. 요 금이 올 때예요. 요 금이 올 때.
이거는 식신으로 돼 있지만 식신 작용을 못해요. 35% 화작용. 겉만 식신이에요. 겉만 식신이다. 그러니까 이 상관이 어떻게 되느냐. 이 상관에도 문제가 생겨요. 언뜻 보기에는 상관이 제왕지에 뿌리를 내리고 축중신금에 뿌리를 내려서 굉장히 센 것 같지만 이게 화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상관을 파료상관이라고 해요. 파료상관. 겉만 멀쩡하다. 겉만 멀쩡해요. 예. 실질적으로는 능력이 없다. 실질적으로는 능력이 없다. 예. 묶여 있어요. 병신합으로 묶여 있어. 병신합으로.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악역으로 나오는 이유가 뭘까? 악역으로 나오는 것은 사주에서 흉신이에요. 대체적으로 흉신 위주로 있죠. 천간이 모두 상관 흉신, 편인 흉신, 편인 흉신. 여기는 겁재, 겁재지요. 이것도 흉신이고 편관도 흉신이고 흉신 위주로 짜져 있지요. 그 다음에 겁재가 있고 비견이 있고 비견 겁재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겁재가 있으면 언제 조심을 해야 될까?
정재훈.
정재 올 때. 그럼 어떤 글자가 와야 정재예요? 어떤 글자가 와야 돼?
을목.
예?
개수.
을목.
자수.
아, 정관이 계수.
자수. 수. 개수가 와야
개수.
을목이 와야 될까? 계수나 자수가 와야 될까?
계수 자수.
개수. 자수.
개수나 자수.
개수나 자수.
계수가 와야 군겁쟁재가 될까? 자수가 와야 군겁쟁재가 될까?
자수.
자수. <laughs> 자지나.
자수가 와야지.
자지.
지지는 지지끼리 작용을 하고 천간은 천간끼리.
자축.
천간의 계수가 오면 군겁쟁재를 안 당해요. 천간에는 겁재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무기하게.
예, 오히려 무계합이 되지. 그러니까 지지에 자수가 오면 아작이 나는 거예요. 지지에 자수가 오면 아작이 나고, 아작이 있는 돈 다 날아가고. 그 다음에 천간에 병화가 오면 병신합으로 이게 아작이 나고. 예. 자, 그런데다가 지금 여기 52대운에
축백년.
이게 바로 도식이라는 거예요. 병화에 이것도 완전히 인성이니까 그냥 여기에서 도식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인신충으로 여기서 인신충, 인신충, 예, 이 식신이 또 아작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이게 지금 아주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어. 하루살이. 예. 그래서 이제 사주 같은 게 물론 이것도 고립됐지요. 이것도 고립이 돼 있지. 목극토, 목극토, 여기 금극목 이것도 고립이 돼 있지요. 화생토, 화생토. 예. 이것도 고립이 돼 있지. 토생금, 토생금, 화극금, 화극금, 화생토 다 고립이에요. 따지고 보면 모든 게 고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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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립. 상파료 상관의 도식에 사주가 뜯어보니까 엉망진창이에요. 겉만 멀쩡해. 예. 근데 어떻게 배우 생활은 했느냐? 편인상관. 편인과 상관이 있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머리가
편인 플러스 상관이 있으면
상관패인. 상관패인.
꾼이에요. 무슨 꾼이에요?
사기꾼 아니면 재주꾼.
재능꾼 아니면 사기꾼인데, 예, 전과 240꾼이에요.
재능꾼. 재능꾼 사기꾼.
재능꾼으로 하세요.
전과 240꾼. 거의 뭐 TV마다 뭐 그냥 살인범 아니면 저 지명수배자로 나와. 항상 보면은. 그러니까 결국은 그 인생을 살아요. 실제로 그 인생을 살아요. 예. 그래서 배우 할 때도 좋은 거 해야 돼. 최불암 씨 같이 아주 좋은 역을 해야 돼. 예. 악역 전문 배우. 이분이 고소도 엄청 당했대요. 식당에 밥 먹으러 가면 고발했대. 경찰에 고발했대요. 그냥 사람들이 이 도둑이라고.
범인불합.
<laughs> 하도 도둑
얼굴 관상이 바뀌었어요.
예, 관상이 완전히 도둑처럼 돼 있어.
바뀌었어.
예, 어디를 못 간대. 바로바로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그 한번 검색해봐 나와요.
예, 고태산이라고 검색하면 바로 나와. 고태산. 예, 해가지고.
저태산.
불쌍하더라고. 어떻게 보면 불쌍해요.
얼굴이 너무 짠하더라고.
예, 일 찾으러 이제 다니고, 일. 그 다음에 어디 가서 청소도 좀 해주고, 예, 친구, 뭐 사진관에 가서 뭐 택배도 좀 해주고, 불쌍해요. 불쌍해. 예. 격이 그럼 무슨 격일까? 이 사주의 격이 무슨 격일까? 격 찾기가 어려워요.
진짜 착해.
무임경에 무토는 떴는데 일간은 격이 될 수 없다.
일간이 안
그러면 무토 격 아니고 임수 안 떴고 경금
되고 경금
어.
안 떴고 인신사에는 100% 똑같은 게 떠야 돼요.
안 떠. 예.
그러니까 이게 격이야. 이게 격이야.
힘이 제일 세고.
식신격인데 격 역할을 전혀 못한다. 이 자체가 완전히 8월 13일 화식상이니까 무늬만 식신격이지 실질적으로는 편인격이다. 실질적으로는 편인격이에요. 편인격. 예. 편인격도 좋은데 이게 과다가 되니까, 편인격이 과다가 되니까 무능력해지는 거예요. 무능력이에요. 그래서 인성이 많으면 게으러요. 해가 중천에 떠야 일어나. 해가 중천에 떠야. 예.
배우자가 어디 있어요? 이 사주에 여자가 어디 있어요? 여자가.
없어요. 겉에는 없어요.
신중임수.
신중, 아니 신중도 있고 축중도 있고 진중도 있고
축중계수가 있지요. 축중계수, 신중임수, 진중계수.
진계수 예, 다 있죠.
축중계수는 못 써요. 꽁꽁언 동토 속에 있어가지고. 신중임수는 좋은 임수예요.
생진.
예, 요것도 진중계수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는 괜찮은 사람이에요. 배우자는 겉으로만 없지 괜찮은 사람이다. 그런데 운에서 물이 와야 되는데 이 운에서 물이 너무 늦게 와, 늦게 와요. 예, 이러니까 전화를 해도 배우자가 전화를 안 받는다. 뭐 이혼만 안 했지 뭐 무늬만 부부예요. 전화를 안 받아. TV에서도 이렇게 전화 특종 그 세상에서 하니까 안 받아요. 아예 꺼놔. 예. 자식을 통해서 딸을 통해서 엄마한테 전달하고 또 딸을 통해서 소식받고 뭐 이런 식이에요. 예. 그리고 특히 이 무인일주가 산수공 인생이 많아요. 박근혜 대통령 무인일주, 노무현 대통령 무인일주, 대부분 저 무인일주가, 예, 무인일주.
노무현 대통령
조국 대표는 경인일주예요. 경인일주. 예. 자, 그래서 겉만 보고는 판단할 수 없다. 이렇게 도식하고 파료상관. 그래서 상관 개수로 따지면 안 되고 이것은 못 쓰는 상관이다. 예. 그러니까 엑스트라 배우만 하는 거예요. 엑스트라 배우. 주연으로 못 가. 주연으로. 예. 그런데다가 아까 말했듯이 이 자수가 오게 되면 군겁쟁재를 당해버리니까 비견겁재가 3개니까 군겁쟁재 당해지, 편인도식 당해지, 파료상관 당해지, 이러니까 아주 비참한 인생을 지금 살고 있다. 예, 궁금한 거 이 사주에 대해서.
지금 기축 대운인데요.
예,
지금 축 대운이 왔잖아요.
예,
근데 혹시 요 축이나 이런 걸로 조금 이상한 마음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네. 탕화살이 돼가지고 인축탕화가 돼가지고 인축탕화가 돼가지고 이게 신세비간이에요.
네, 그런
내가 이렇게 살아가지고 뭐해나. 이게 아주 조심해야 돼요. 탕화가 언제 작용하느냐? 인축이 되면서 요게 인신충을 하고 있는데 또 신금이 오거나 오래같이 사화가 와서 인사형, 인신충, 인사신 사명 올 때 이 사람이 조심해야 돼요.
인사신.
예, 극단 선택도 할 수 있다. 이럴 때. 그래서 탕화살이 무서운 거예요. 인축오를 깔고 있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예, 본인이 인축오를 깔고 있는 분, 일지에 인축오를 깔고 있는 분.
하나라도요?
예, 인축오에 일지에.
갑인일
일지에.
갑인, 갑인.
예.
그러니까 인축옥 깔고 있지 않은 사람은 절대 자살을 안 해요.
나 축 있는데요.
예? 축이 있어?
아, 정축,
일지?
예, 정추.
아, 정축이네.
정축이지.
정축이지. 예, 조심해야 돼.
정축이구나.
어.
아유,
정축. 언제? 축수령, 축미충.
충미.
예, 예, 이때 조심해야 돼.
지금 그러고 있는데요.
내후년, 내년
예.
나 무인년이에요, 지금.
내후년. 음,
그래서 인추고 탕화 뭐 별거 다 하고 있어요.
여기에 지금 수가 없지요. 수가 없어. 이럴 때는 그 딴 생각을 한다고.
그러니까 저 걱정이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아주 불쌍한 사람이야. 왜? 화려했던 사람이 이렇게 되면은 아주 그냥 일단 그냥 공사판 가봐야 뭐 10만 원, 15만 원인데 그것도 날마다 있는 게 아니라 비 오는 날 일도 없고. 예.
생일이 좀 늦어서 신금을 확실하게 쓰면 좀 낫나요?
예. 여기 그 9월 초에만 태어나면 끝내줘요.
예.
능력 있는 사람이야.
어휴.
여기 9월 초에. 그래서 신월사주는 함부로 보면 큰일 나요. 큰일 나. 이건 하나도 없는 거야, 식상이.
아이고.
예, 무능력한 거야. 그러니까 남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이게 진짜 식신이었으면 식신이 40%면 뭐 끝내주지요, 이 사람. 예.
이사주가 일반 관법이랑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그게 이제 원리가 맞는.
예, 완전 일반 관법으로 보면 하나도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신월사주는 완전히 그냥 이 사람이에요. 이렇게 신월사주를 풀지 않으면 이 사주는 풀리질 않아요. 예. 자, 마지막 그 다음 사주로 갑니다.